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 영원하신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여러 가지 도전과 어려움으로 혼자 있는 것 같을 때 그때가 은혜인 줄로 믿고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갈망의 시간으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고백하며 모든 것을 이겨내는 능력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강한 손으로 지켜주시고 모든 출입을 지켜주시어 하나님의 은혜 속에 복된 삶을 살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